자고 일어났는데 나 이제 나가야 되는데 배터리가 없어. 그냥 잠깐 쉴까 생각했는데 제가 거기서 완전히 기절, 완전히 떡실신을 해버린 거예요.
배달 음식들, 뭐 음식물 쓰레기나 일반 쓰레기나 재활용 쓰레기?
이런 거를 먹은 그대로 그냥 이렇게 싹 다 담아요. 안 대고 머리를 말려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여기서 밥도 먹고 뭐 노트북도 하고 뭐 이것저것 막 사부작사부작 많이 하는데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있다니 이건 정말 여성으로서 정말 너무너무 안타까운 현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배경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왜냐? 오늘은 바로 저의 집순이 꿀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이 침대와 거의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내내 주로 붙어있는 저의 정말 찐찐찐 꿀템, 정말 찐 추천템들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짠! 바로 이 스탠딩 드라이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생활꿀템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정말 쓰면 쓸수록 와, 이건 진짜 너무 좋다. 너무너무너무너무 내 삶의 질을 올려준 제품이다 싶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게 이렇게 노래방 마이크처럼 생겼는데 이 아래쪽을 보면은 이 구멍들 있죠? 여기에서 바람이 슉슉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내 머리 뒤에 딱 고정해놓고 손 안 대고 머리를 말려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 할 때 주로 이 제품을 틀어놓는데 진짜 아침 준비 시간이 훨씬 짧아집니다. 그리고 이게 높이 조절을 정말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하고 외출하는 날에는 이걸 이렇게 위치해두고 이렇게 틀어놓고 사용을 하고, 아 나는 오늘 뭐 외출할 데도 없어, 완전 집순이야 하는 날은 딱 이렇게 낮게 설정을 해두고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 보면서 이걸 틀어놔요. 진짜 내 양손을 자유롭게 하고 머리를 말릴 수 있다는 게 정말 너무너무 편한 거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리모컨까지 달려있어서 이걸로 바람의 세기나 온도를 편하게 조절할 수 있고 껐다 켰다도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이 리모컨 달려있는 것도 진짜 너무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제가 이걸 처음 구매할 때 일단 첫 번째 의문점!
과연 나의 이 숱도 많고 긴 머리를 얘가 잘 말려줄 수 있을까? 그게 걱정이 됐는데.
핸디형 드라이기만큼 확실하고 빠르게 말려주는 건 아니지만 제가 메이크업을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해요. 그 시간 동안에는 확실하게 말려줍니다. 한 십 분 정도 틀어놓으면 잘 안 마르거든요. 십 분 만에는 안 말라요. 근데 한 십 분이 지나는 어느 순간, 어느 시점부터 머리가 확 마르고요. 꼭 중간에 한번 빗질로 뭉친 머리를 풀어주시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저처럼 메이크업 시간이 길지 않다거나 나는 핸디형 드라이기만으로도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면 머리가 금방 샥 마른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실 사용할 필요가 없는 그런 제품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 의문점, 이게 위에서 바람을 샥 내리는 거다 보니까
내 머리 볼륨이 너무 눌리진 않을지, 그리고 뒤통수를 이렇게 가르면서 말리진 않을지 그것이 걱정이 됐는데,
그런 현상은 몇 개월간 사용해본 결과 전혀 없었습니다. 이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가격대가 아무래도 조금 있다 보니까 이걸 살까 말까, 이게 과연 이 값어치를 할까 많이 궁금하셨을 텐데 제 기준 아주 만족스러웠던 제품입니다. 핸디형 드라이기랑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충분히 인지하고 구매하신다면 충분히 만족하면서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짜라란! 다음은 집순이인 저에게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저의 애착템, 이 이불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정말 이 이불, 여러분들이 그동안 느껴보셨던 그 어떠한 이불과도 촉감이 다를 거예요. 이름부터가 포옹 이불입니다. 제가 원래 다른 사람 집에서 잠을 안 자요. 그 침구와 그 매트리스 그게 다 나한테 안 맞고 너무 불편해서 잠을 못 자거든요. 근데 제가 몇 년 전에 친구네 집에 갔는데 잠깐 누워볼까? 그냥 잠깐 쉴까 생각했는데 제가 거기서 완전히 기절, 완전히 떡실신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이불 뭐냐, 이거 이불 촉감이 진짜 신기하고 좋다 해가지고 물어봤는데,
바디럽에서 판매하는 포옹 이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당장 구매를 했죠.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쫀득쫀득하면서도 보들보들하고 너무 가볍진 않으면서 적당한 도톰함으로 포근하고 쫀득하게 감싸 안아주듯이 이렇게 덮이는 그런 촉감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구매하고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최근에 이렇게 하나를 더 구매했을 정도로 진짜 말 그대로 포옹 이불입니다. 사실 지금 바닥에 깔려있는 이 이불 있잖아요. 이것도 고가의 유명한 이불이거든요. 게다가 이 이불 커버도 많이 물어보셨는데 테클라 거예요. 테클라랑 스투시랑 콜라보한 그 제품인데 테클라가 면, 촉감 이런 걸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그 유명한 이불 플러스 그 유명한 이불 커버를 씌운 이것보다 이게 진짜 훨씬 좋아요. 누구나 깜짝 놀라실 법한 그런 이불이라서 진짜 여러분들도 한번 구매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근데 한 가지 주의해 주셔야 할 점이 있다면 제가 처음 구매했던 거는 퀸 사이즈 이불이었고 이거는 싱글 사이즈 이불인데 아무래도 사이즈가 조금 줄어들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전 거를 제가 너무 많이 빨아서 뭔가 이게 안에서 더 부푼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랑 그거랑 촉감이 다르더라고요. 그게 조금 더 도톰하고 조금 더 쫀득거리고 이거는 그 제품보다는 조금 덜해요. 다음은 저의 직업템이죠. 제가 아주 지겹도록 추천했던 아이폰 이 미터 충전줄인데 이거는 진짜 모르시는 분들이 없어야 돼요. 이건 집순이든 아니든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말도 안 되게 올려줄 거예요. 보통 아이폰 충전줄이 굉장히 짧잖아요. 그래서 딱 누워서 이걸 사용해보면 딱 고정된 자세로만 사용을 해야 돼서 너무너무 불편하고 특히 자기 전에 핸드폰 이렇게 딱 잘 충전하고 자야 되는데 이게 불편해서 안 쓰다 보니까 자고 일어났는데 나 이제 나가야 되는데 배터리가 없어.
이런 불상사가 자주 생기잖아요. 분명 저만 그랬던 게 아니겠죠? 근데 이 이 미터 충전줄을 사용하면 콘센트의 위치가 어디든 내가 오른쪽으로 눕든 왼쪽으로 눕든 막 대굴대굴 하면서 사용을 해도 줄 때문에 생기는 불편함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진짜 너무 편합니다. 정말 이거는 이 세상 모든 분들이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게다가 고속 충전도 당연히 됩니다. 다음은 아이소이 장수진 수분크림입니다. 집순이 추천템인데 왜 수분크림이 나오냐고요? 사실 며칠 동안 집에만 있다 보면 세안하는 게 살짝 귀찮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세안을 안 하면 얼굴에 뭐 바른 게 없다 보니까 얼굴이 너무 쉽게 건조해져요. 이럴 때 건조하다고 너무 영양감이 높은 제품을 써버리면
다음날 아침에 막 이마랑 코에 기름기 번들번들하게 올라오고 뭔가 트러블 날 것 같아서 싫은데,
이거는 이렇게 수분 젤처럼 산뜻한 제형인데 속보습이 무려 백 시간이나 지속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속보습은 딱 잡아주면서 피부 겉면까지 쫀득쫀득하게 만들어줘서 진짜 좋아요. 특히 자기 전에 듬뿍 발라놓고 자면 다음날 피부가 진짜 진짜 좋아져요. 제가 일월부터 쭉 써온 제품인데 이것도 진짜 쓰면 쓸수록 아, 이거 진짜 좋다, 이 제품 참 괜찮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데, 제가 완전 악건성, 건성 피부다 보니까 당시 겨울에 처음 사용해봤을 때보다 지금 쓰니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또 얘가 장수진, 장벽, 수분, 진정, 피부 장벽까지 챙겨주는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환절기이고 또 미세먼지 때문에 코 옆이 또 따끔따끔하면서 메이크업도 엄청 뜨고 막 각질 벗겨지고 했는데 여기에 티트리 세라마이드부터 막 어성초 이런 피부 진정과 피부 장벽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이거 쓰면서 진정이 굉장히 많이 됐어요. 수분 젤 제형이지만 너무 가볍고 산뜻하다기보다는 적당히 보습감까지 머금은 수분 크림이라 메이크업 전에 얇게 발라주기에도 좋고 끈적임도 없어서 몸드름 같은 데에 발라주기에도 좋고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저는 특히 나이트 케어용으로 자기 전에 듬뿍 발라줬을 때가 가장 좋았는데요. 자고 일어나면 피부가 진짜 뽀들뽀들 쫀쫀해지고 자꾸 만져보고 싶은 그런 피부가 돼요. 여기저기 사용하기에 좋아서 대용량으로 딱 쟁이고 있으면 마음이 아주 든든한데 이번 사월 한 달간 올리브영에서 이 장수진 수분크림을 원 플러스 원 대용량 한정 기획으로 할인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건성 혹은 수부지 피부이신 분들은 지금부터 여름, 겨울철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쭉 잘 사용을 하실 수 있을 테니까 이번 사월에 꼭 구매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정말 우리 자취생분들 그리고 배달음식 많이 시켜 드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꼭꼭꼭꼭꼭 아셔야 할 생활의 질을 바꿔주는 핵꿀 어플을 한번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커버링이라는 어플이에요. 이거는 커버링에서 제공하는 봉투인데 여기다가 우리가 먹은 뭐
배달 음식들, 뭐 음식물 쓰레기나 일반 쓰레기나 재활용 쓰레기.
이런 거를 진짜 분류하지 않고 그냥 먹은 그대로 그냥 이렇게 싹 다 담아요.
그 다음에 집 문 앞에다 두고 배출 신청을 하면은 그날 밤 새벽에 이거를 싹 수거를 해가세요. 가격이 한 번 이용할 때마다 기본 요금, 수거비 해가지고 이천오백 원이 나가고 무게 추가 요금으로 백 그램당 백사십 원이 나가거든요. 일 인 가구 기준 한 일주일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다고 했을 때 그 배달 음식들 먹고 남은 쓰레기랑 막 이런저런 쓰레기 딱 일주일치 차곡차곡 모아서 버리면 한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집 앞까지 와서 수거해가는 수많은 시스템 중에서도 저는 가격대도 정말 정말 합리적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이게
이렇게 분리수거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막 내놔도 괜찮은 건가? 이거 환경에 괜찮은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히려 우리가 좀 어설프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환경을 보호하고 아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소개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죄책감에서도 벗어날 수 있고 좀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굉장히 귀찮은 일을 덜어낼 수 있는 그런 어플인 것 같아서 정말 너무너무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저의 추천템 바로 H&M 반팔티인데요. 이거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H&M에 가면은 어떤 한 구석에 H&M 택이 아닌 디비뎃 이라는 택이 붙어있는 존이 있어요. 거기에 굉장히 빈티지 티셔츠 같은 그래픽의 이런 티셔츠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다른 스파 브랜드에 있는 이런 기본 티들은 약간 반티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넥라인도 좀 그렇고 이 면 자체도 뭔가 서걱거리는 게 뭔가 밖에서는 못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 H&M 제품은 집에서 입기에도 좋고 밖에서 입기에도 좋고 이 디자인까지 나름 빈티지 티셔츠 같고 좋더라고요. 가격대까지도 진짜 저렴해서 집에서도 입고 밖에서도 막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막티 사시셨던 분들은 이 H&M 브랜드 거를 한번 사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팬티! 트렁크 팬티의 존재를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있다니 이건 정말 여성으로서 정말 너무너무 안타까운 현상입니다. 제가 지금도 이렇게 입고 있는데 이게 그냥 잠옷 반바지랑 뭐가 다르냐면 이렇게 팬티처럼 안쪽에 이렇게 면이 덧대어져 있어요. 그래서 팬티 입고 잠옷 바지 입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팬티와 잠옷 바지를 이거 하나로 퉁칠 수가 있는 거죠. 속옷 입는 거 진짜 너무너무 불편하잖아요. 브라도 물론 불편하지만 저는 팬티도 진짜 너무너무 불편하고 막 배 쪼이고 간지럽거든요. 그래서 집에서만큼은 좀 해방감을 느끼고 싶고 집에서만큼은 좀 더 자유롭고 싶은데 그럴 때 입고 있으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건 쿠팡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사실 저는 이것보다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는 나른 제품을 더 선호해요. 왜냐면 나른 제품이 허리 밴딩 부분이 훨씬 편해요. 이것도 라지 사이즈고 그것도 라지 사이즈인데 이거는 이 배꼽에 올려 입었을 때는 편한데 좀 골반에 걸쳐 입었을 때는 확실히 좀 조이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나른 거는 진짜 정말로 아무것도 안 입은 것처럼 진짜 너무 편하고 골반 쪽, 허리 쪽에 걸쳐 입어도 너무너무 하나도 조임 없이 너무너무 편합니다. 이 면도 기분 탓인지 게 조금 더 서걱서걱한 엄청 시원하고 편안한 면의 느낌이라서 더 좋더라고요. 확실히 비싼 게 더 좋기는 한가 봐요. 뭔가 나는 크게 예민하지 않고 배꼽에 걸쳐 입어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쿠팡 제품을 구매해보셔도 좋겠지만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안 입은 느낌을 원해, 조금 더 좋은 품질의 제품을 원해 하시는 분들은 다른 제품으로 구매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두루마리 휴지인데 템포 두루마리 휴지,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유럽 여행을 갔어요. 스페인을 갔는데 되게 특이하게 스페인에 있는 휴지들이 진짜 우리나라에서 흔히 사용하는 거랑은 정말 차원이 다르게 도톰하고 부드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인터넷을 찾아보다가 뭔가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브랜드들 중에서는 이 템포 요게 굉장히 도톰하고 부드럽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 구매를 해봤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원래 사용하던 휴지도 나름 쿠팡에서 고르고 골라서 막 후기 몇만 개씩 있는 크리넥스 삼겹 도톰 휴지거든요. 근데 정말 차원이 달라요. 그냥 지금 이렇게만 만져봐도 이 느낌이 진짜 훨씬 부드럽고 도톰한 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화장실을 갈 때마다 나한테 소소하지만 확실하게 주는 그런 은은한 만족감이 있더라고요. 다이소에서 딱 하나씩만 편하게 구매를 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꼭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욕실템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랑핸드의 핸드 워시인데 얼마 전에 생일 때 선물로 받은 제품이거든요. 이거 향이 정말 좋아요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 궁금하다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진짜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향 노트를 보면 레몬, blackcurrant, tangerine 이런 상콤한 시트러스한 그런 향들이 있고 자스민, rose, freesia 이런 플로럴한 향도 있고 또 sandalwood, cedarwood, amber, white musk 이런 우디한 향까지 있어요. 저는 이렇게 몸에 사용하는 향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인위적이고 너무 뭔가 실험실에서 날 것 같은 그런 향을 사용하는 걸 선호하지 않는데 이거는 시트러스 하면서도 꽃향기도 나면서 살냄새, 머스크 냄새도 잘 나는 향이라서 굉장히 호불호 없이 무난하게 누가 맡아도 와 이거 너무 좋다 하고 사용할 만한 그런 향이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위한, 나의 작은 만족을 위한 용도로 사용하기에도 좋고 뭔가 주변에 선물용으로 카톡 선물하기로 이렇게 슉 보내주기에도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다음은 스탠리 텀블러입니다. 저의 초초초초초 생활 밀착형 꿀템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뭔가 마시는 거, 음료, 커피, 과일 주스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거의 웬만하면 유리컵에 마시지 않아요. 왜냐면 이걸로 마시는 게 진짜 훨씬 편하고 훨씬 그 냉기도 잘 유지되고 익숙해지면 그 편리함이 정말 말이 안 되게 다르거든요. 스탠리에 굉장히 여러 가지 용량과 여러 가지 디자인의 텀블러가 있잖아요. 근데 전 다른 거는 다 추천 안 드려요. 이런 거 아니면 이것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 그런 거는 다 추천을 안 드리고 요거 가장 큰 사이즈에 손잡이 달려있는 요 버전 요것만 아주 아주 추천을 드립니다. 그냥 요렇게 들고 다니는 거는 이 겉감, 촉감 자체가 손에 뭔가 이렇게 착 감기는 촉감도 아닐 뿐더러 무게도 너무 무거운데 이거는 요 위에 부분과 그리고 손가락 안쪽 부분 여기에 실리콘이 이렇게 딱 대져 있어서 굉장히 그립감 좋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보냉력도 진짜 남다른 것 같아요. 얼음 가득 채워두면 다음날 아침까지도 이렇게 딱 흔들었을 때 얼음 소리가 찰랑찰랑 나고 그러더라고요. 정말 삶의 질을 바꿔주는 꿀템. 이것도 진짜 너무 좋아요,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베디테이블인데 진짜 저 같은 침대순이들을 위한 정말 필수템입니다. 저는 여기서 밥도 먹고 뭐 노트북도 하고 뭐 이것저것 막 사부작사부작 많이 하는데 이게 높이 조절도 되고 또 밑에가 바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잘 때는 그냥 밑으로 쭉 밀어넣고 뭔가 밥을 먹는다거나 뭘 할 때는 이 뒤에까지 이렇게 쫙 당겨서 사용을 할 수 있고 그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정말 좋고 편합니다. 저는 이렇게 블랙 컬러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화이트도 있고 막 우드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고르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준비한 집순이의 꿀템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요. 정말 초초초 생활 밀착형 집순이 꿀템이니까 진짜 하나도 놓칠 게 없는 것 같아요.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아주 아주 강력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이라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구매를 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